논술에는 뭐가 있다 그랬지? 항상 뭐가 있다? 출제자의 의도가 있다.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. 의도 파악하면 사실 거의 끝났다. 근데 이거 파악하는 게 쉽지 않죠. 근데 이 의도는 제시문에도 있고, 그다음에 논제에도 있어요. 제시문의 내용에도 있고, 이 두 개를 종합해서, 이 두 개가 종합되어 의도가 나오는 겁니다. 이 의도는 요 종합된 후에 여기서 일종의 메타인지가 발현되어야 됩니다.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머릿속으로 도대체 이런 문제를 왜 내지? 그 방향이 뭐지? 이거에 대한 고민이 항상 있어야 돼요. 무슨 얘기냐면 자꾸 논리적으로만 접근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문제 의도에 천착하는 것이 논리만 따지고 앉아있는 것보다 더 중요하며 시험장에서 그것이 더 유리하다. 유리하다. 합격하기에. 채점자가 감동하는 순간은 논리의 빠삭함이 아니에요. 이해했어요? 논리의 현란함이 아니야. 내가 굉장히 논리적이고 어떤 단계를 막 짜임새 있게 막 밟아나가고, 어? 아, 보기에 엄청나게 논리적이야. 뭐, 어우, 물샐 틈이 없어, 이 논리가. 별로 그런데 감흥하지 않을 거라는 거야, 제가 보기엔. 채점자는. 아, 뭐, 이럴 가능성이 높아. 아, 뭐 이렇게 복잡하게 써놨어. 무슨 말이야? 이럴 가능성이 더 높아요. 선생님이 뭐라 했냐면 글은 선명해야 된다 그랬잖아요. 그리고 쉽게 쉽게 읽히는 글이 좋은 글이에요. 채점자도 사람이에요. 딱 읽었는데 글이 슉슉 들어오는 글이 좋은 글이지, 읽었는데 어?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. 집중해서 읽었더니 아, 이만저만. 근데 논리적으로는 엄청 짜임새 있어. 그래도 일단 기분이 나쁜 거예요. 그러니 아주 박학다식하고 아주 논리적이고 아주 현란한 글을 쓸 생각하지 말라는 거야. 그런 게 통하지 않는다는 거야. 그런 건. 이해돼? 그럼 핵심을 꾹 찍어 누르는 그 통찰, 그 한 방이 사실은 중요한 거예요. 왜 이 문제를 왜 냈냐? 원래 갖고 있던 뭐? 원래 갖고 있던 문제의식, 출제자가 갖고 있던 원래의 문제의식이 뭐냐?
그건 우리하고도 다 관계된 문제의식이에요. 이 시대와 관계된 거고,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하고 관계된 거고. 그러니까 우리하고 관계돼 있지. 아, 이런 문제를 제기하고 싶었구나. 나는 깨달음이 시험장에서 없다. 곤란하다. 곤란하다. 그걸 확 찌르고 들어가야 됩니다. 문제 풀면서 그러니까 이 지금 요게 머릿속을 떠나지 않네. 그래서 왜? 그 뭐 어쨌다고? 또 이 문제를 왜 낸 거야? 알았어. 무슨 말인지는 알겠어. 하면서 요거를 고민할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고, 요게 딱 잡히는 순간 사실 문제는 엉킨 실타래가 한번 풀리면 쫙 풀리죠. 그런 것처럼 요게 딱 메타적으로 잡히는 순간 이 하부 구조들은 그냥 잡혀요. 쓱 하면서. 그럼 이제 확 눈이 띄어요. 아, 이제 무슨 얘기 하는지 다 알겠어. 이렇게 돼요. 그러니까 아주 마이크로한 논리에 매몰되면 떨어진다. 그게 똑똑한 게 아니다. 그걸 즐기면 안 된다. 물론 우린 지금 마이크로한 논리도 모르죠. 몰라도 된다고요. 근데 그 조심해야 돼요. 그 머리를 어느 쪽으로 쓸 건지를 지금부터 정하고 시작을 해야 되는 거야. 선생님이 왜 이런 얘기 하냐면, 선생님이 원래 그 마이크로한 논리 그 세부적으로 막 찾고 추론하고 그런 거에 엄청 강한 사람이에요. 원래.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그런 걸 잘했어. 그리고 자기 만족에 빠져 있었어. 그리고 애들한테도 그렇게 가르쳤어. 예전에. 그게 좋은 글인 줄 알았어. 근데 나도 깨달음이 온 거야. 아씨, 이런 거 백날 해봐야 채점자가 인정해주지 않는구나. 오히려 크게 크게 가는 게 훨씬 더 좋겠다. 그게 중요한 거구나 생각해보면. 그거를 한참 전에 깨달았습니다.